Hi everyone. Hi everyone, my name's Rebecca, and as you know, you can just call me Becky. Uh, so I tied up my hair so high today because I didn't actually wash it. Yes, uh, so I think today is going to be um, my last day doing the verbs, and from like the next video, I think I'm going to go through with nouns, but I didn't really actually figure it out because I didn't ask any students. Because I really want to just, you know, record stuff that my students really want to learn, or maybe it's a little bit complicated or confusing, so I can like, you know, give some help. Okay, so um, I'll go through with my students first, and I'll just ask what's going to be, you know, best for them to, you know, learn, <laughs> and then I'll just go up with my next video. Okay, so let's start today's um class. Class? Okay, let's start today's video from now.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베카입니다. 지금 제가 약간 술이 취한 것처럼 얼굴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요. 사실은 여러분 제가 술이 취한 게 아니고 <laughs> 블러셔를 새로 샀는데 이렇게까지 진할 줄을 모르고요. 있잖아요. 발랐는데 지금 화면상 보니 굉장히 빨갛네요. 음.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요, 저희 이제 시제라는 것에 대한 어떤 정리 마지막으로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근데 시제라는 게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날 일이 아니고요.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본격적으로 어, 할 부분들은 남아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기본적으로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 혹은 우리 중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 요 정도까지 알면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이라도 이제 알고 계시다가 나중에 추후에 이제 필요한 부분들 한 번씩 더 할 때 아, 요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면서 깨달음을 얻어 가시면 됩니다. 어, 지금 영상 속에 비치는 제가 굉장히 석가모니 같네요. <laughs> 머리도 이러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요, 오늘 일단은 진행 시제 잠깐 엿볼 거예요. 어, 쌤 미래 시제 왜 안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미래 시제는 그때 조동사 할 때 있잖아요. Will하고 be going to 요 표현들만 알고 계시면 미래 시제 그냥 가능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 will go to church on Sunday. 나 일요일날 교회 갈 거야. 이런 표현들 있죠? 이런 거 다 미래 시제가 될 거고요. 아니면은 I'm going to go fishing this Saturday. 나 이번 주 토요일 날 낚시 갈 거야. 요런 표현들 뭐 이런 것들 다 미래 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I will study harder for the test. 나는 시험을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할 거야. 요렇게 해석하면은 요런 게 다 미래 시제예요. 걱정하실 거 없어요. 이미 배운 거고 복습 통해서 완벽히 내 걸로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진행 시제. 음. 진행이요. 일단은 여러분이 약간 알고는 계셔요. ing가 들어가면 진행이다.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두 가지. 절대 시험에는 뭐뭐 하는 중이라는 표현을 잘 써주지를 않아요. 완전히 중이다라는 표현은 너무 쉽잖아요. 영어에서 우리 진행이라고 나오면은 it이 들어가요. It.
요 it이요. 요 it. 이에다가 상시옷 들어가서 이 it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요것이 바로 뭐뭐 하는 중이에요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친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뭐냐면요. 여러분, ing가 들어갔다고 해서요. 절대 진행 시제라고 보실 수는 없어요. 우리는 ing가 들어가면은 정말 많은 용법에 쓰여요. 여러분이 아는 것 이상으로 많이 쓰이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말만이라도 드린다면 ing 들어가면 진행시제 당연히 되겠죠. 현재 분사라고 해서 현재 분사로 쓰여요. 현재 분사라는 건 또 형용사로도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는 게 있어요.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일 수도 있고요. ing가 전치사처럼 쓰이는 경우라고 해서 전치사로서도 쓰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동명사라고 해서 동명사라고도 쓰이는 ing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장 속을 이제 문장에서 ing가 딱 나왔다고 해서 오, 이것은 진행이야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ing가 정확하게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이 되려면 여러분 외우세요. 비동사 플러스 ing가 나와야 합니다. 음, 끝이에요. 비동사 플러스 ing여야지만 우리는 진행 시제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진행 시제요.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비동사 플러스 ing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럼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이 진행 시제라는 것도 몇 가지, 두 가지 나뉘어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요. 비동사라는 게 힌트입니다. 우리 비동사 어떻게 배웠어요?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배웠잖아요. 진행 시제도 똑같습니다. 앞에 과거 동사가 나오면은 과거진행, 현재 비동사가 나오면은 당연히 현재진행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거든요. 자, 차이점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가 지금 저녁을 요리하고 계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현재 요리를 하고 계시는 중인 거예요. 그럼 이 표현을 엄마는 현재 저녁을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엄마니까 my mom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my mom 쓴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삼 인칭이니까 is 들어가겠죠? My mom is 그 다음에 요리하다. 우리 cook인데 이 cook 뒤에다가 ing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My mom is cooking. 그리고 저녁이니까 dinner 쓰기만 하면 되겠죠. My mom's cooking dinner. My mom is cooking dinner. 요렇게 하면은 현재 진행인 거겠죠. 현재 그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깜빡 저녁을 먹고 잠이 들었어요.
졸려서 잠이 들었는데 이제 아빠가 퇴근을 하셔서 오신 거예요. 근데 집에 아빠가 딱 왔는데 엄마가 없어. 그래서 아빠가 물어보는 거죠. 어? 엄마 어디 갔어? 라고 했을 때 어? 엄마? 어, 모르겠는데 아까 분명 집에 있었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아빠가 물어보겠죠. 야, 너 그러면 집에 왔을 땐 엄마 뭐 했는데? 라고 했을 때 어, 엄마? 엄마 그때 요리 중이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당시 엄마가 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에 무엇을 하고 있었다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게 제가 과거 알려드릴 때요. 었 들어가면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과거 시제였잖아요. 근데 제가 방금 it 들어가면 뭐라 그랬어요? 진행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있었다는 과거 진행에 쓰이는 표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그때 당시 요리를 하고 있었다 라고 표현하면 my mom, 그러면 똑같이 삼 인칭인데 우리 이제 비동사 과거는 was 들어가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면 my mom was cooking, 그 다음에 저녁 dinner. My mom was cooking dinner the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뭐 엄마가 뭐 시장을 갔다 오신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잠깐 옆집을 갔다 오신 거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쨌든 과거 진행도 있고 현재 진행도 있다라는 점을 꼭 숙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 이 ing도요. <laughs> 규칙을 가지고서는 <laughs> 변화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만 같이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ing는 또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ing의 형태로 만들 수 있는지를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지금 동사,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변형했을 때 삼 인칭부터 우리가 일반 동사 현재 시제 그리고 이제 뭐는 과거 시제 배우면서 따라갔던 규칙들이 거의 다 많이 겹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냥 이런 식으로 되겠거니 하면서 예상하시면서 그냥 맞춰가세요. 뭐 마음 급할 게 뭐가 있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ing는요, 어떤 식으로 이제 규칙을 갖게 되냐면 가장 첫 번째는 그냥 ing를 붙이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리하다의 cook, ing 그냥 붙여서 cooking 이렇게 쓰면 되고, 우리 또 어떤 동사들이 있겠어요? 보다라는 동사 watch, 우리 watch도 그냥 ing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 어, watch는 씨에이치로 끝나요. 근데 씨에이치가 들어갔다고 해서 뭔가 바뀌는 거 없이 그냥 ing 들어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ing 그냥 쏙쏙 들어가는 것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게 또 있냐면 우리 e로 끝나는 동사들이 또 있어요. 음. 자, 우리 e로 끝나는 동사들 중에서 대표적인 거 쓰다라는 동사 있죠. 그러면 그것은 write 요런 거 있죠. 자, 우리 그리고 깨물다라는 동사 bite 요런 거 있어요. 그럼 write하고 bite 다 e로 끝나거든요. 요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e가 없어지고 ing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writing, biting 요런 식으로 e는 그냥 없애주시고 ing를 쓰시면 됩니다. 음, 쉽죠?
자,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요 세 번째가 조금 헷갈릴 건데 또 등장을 해요. 어떤 등장을 하냐면요. 단모음, 단자음인 경우에 어떤 동사의 특징을 ing는 가지고 있어요. 음, 말이 맞았나요? 자, 어쨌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맨 뒤에 두 단어를 봐요. 동사의 끝에 있는 두 알파벳을 봤을 때 단모음과 단자음인 경우 어떻게 되냐면 자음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두 가지의 동사를 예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수영하다 라고 했을 때 우리 swim 이라는 동사, 그리고 우리가 계획하다 라고 했을 때 plan 이라는 동사 있어요. 그럼 우리 swim 뒤에 두 단어 한번 봐볼까요? 알파벳 단모음 I가 하나, M 단자음 자음이 하나. 그럼 요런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요? 자음이 추가돼서 swimming. 발음을 M을 길게 한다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swimming, swimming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아까 계획하다 요 planning도 A 단모음 N 하면 네, 맞아요. 요것 또한 어떻게 되겠어요? 단자음이죠. 그러니까 N이 하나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planning, planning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 뭐 대체 뭔 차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우리 learn이라는 동사 배우다 있죠. learn 보시면은 끝 두 단어 보면은 R하고 N이에요. 그러니까 자음 자음이니까 그냥 ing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규칙은 단모음과 단자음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만 해당되는 거지 음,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점 꼭 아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가 또 있는데요. 자, 우리 제가 거짓말하다라는 lie라는 단어 있잖아요. 요 lie라는 단어가 사실은 눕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lie는 i잖아요. 여러분, i는요 뭐로 바뀌게 되냐면 y로 바뀌어요. 요게 조금 많이 헷갈려요. 여러분들이 많이 까먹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 lying 같은 경우에는 L I E I N G. 아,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lying의 i를 y로 바꾸시고 ing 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ing의 형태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학교 이제 초등학교 호주에서 다닐 때 제가 가장 많이 헷갈렸었던 게 막 그런 거예요. 왜 순간적으로 writing이라고 해서 writing이 이렇게 쓰이잖아요. 근데 괜히 왠지 T가 두 개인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단모음 단자음이었다는 그런 개념 자체가. 근데 사실 호주에서는 그거를 막 지금 제가 표현한 것처럼 가르쳐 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제가 호주에서도 초반에 이걸 뭐 제가 진짜 학생들한테도 많이 얘기한 거기는 한데요. 제가 진짜 이게 제 자랑이 아니고 처음에 이제 제가 네 살 때 호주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 다섯 살 때부터 이제 kindergarten이라고 하는 유치원을 이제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컬링포드라는 어떤 초등학교에 들어갔는데 그때 제가 갈 때만 해도 호주에는 아시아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많지가 않아가지고 저희 학교에 중국인 친구가 세 명인가 두 명밖에 없고 한국 완전 그냥 순수 한국인은 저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혼혈인 한국인 친구 한 명 있어요. 휴라고. 아직도 기억나요. 잘생겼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그 동양인에 대한 그런 게 없었고, 그리고 이제 뭐 호주가 차별이 심하네 막 이런 얘기도 많은데 저는 사실 한 번도 거의 한 십삼 년 정도를 호주에서 이렇게 지내면서도 총합하면 그 정도 되고 한 십이 년 막 이렇게 되는데 그 연도수를 따져봤을 때 한 번도 저는 차별을 당해봤다라는 게 생각이 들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뭐 말씀드릴 게 차별에 관해서는 없고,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초등학교를 딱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 초등학교를 딱 들어갔을 때 제가 다섯 살인가 밖에 안 됐으니까 한국말은, 근데 제가 원래 말이 빨랐대요. 그러니까 엄마 말 들어봐도 동화책 같은 거 한 세네 번 정도 읽으면은 막 제가 그 다음 대사 다 외우고 있어서 막 얘기하고 막 이랬다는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제 기억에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은 막 친구들 눈이 다 파랑색이고 초록색이고 막 진짜 보랏빛 나는 그, 그런 눈동자도 있고, 저희 선생님이 그 인어공주에 나오는 그 마녀? 그 캐릭터랑 되게 비슷하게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제 어린 느낌의 하얀 머리를 그렇게 이렇게 딱 왁스로 이렇게 딱 넘기시고 짧은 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되게 쌍꺼풀 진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인상의 어떤 선생님이었던 거죠. 그리고 눈도 완전 하얀색에 가까운 하늘색 있잖아요. 그런 눈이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와서 이제 제 이름은 레베카라고 사실 엄마가 성경책에서 이름을 지어주신 건데 막 나한테 막 "Oh Rebecca, what's wrong? Like why are you crying? You don't have to cry" 하면서 막 다가오면서 막 다 이렇게 다가오는데 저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린 마음에 맨날 울었던 것 같아요. 한 이틀? 사- 맨날까지는 아니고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울고 했는데 이제 한 삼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요 친구들은 한국말을 당연히 모르죠. 근데 제가 성격상 어릴 때도 좀 그랬나 봐요. 애들이 영어로 말을 해서 처음에는 못 알아들으니까 되게 위축되어 있다가 우리 아빠 말로도 아빠도 불안하니까 그 학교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아빠도 차를 대놓고 계속 저를 주시하는 거예요. 우리 딸내미 잘 있나? 막 이러면서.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한 삼, 사 일 정도 지났을 때부터는 이 애들이 영어를 말하잖아요. 그럼 막 제가 오히려 승질을 내는 거예요. 막 한국말로 못해? 막 이러면서 걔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연필 빌려줄까? 뭐 제가 뭘 안 갖고 왔어요. 그러면은 뭐 뭐 뭐 Do you want me to 뭐 lend you a pencil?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야, 펜슬은 연필이야 이러면서 막 제가 오히려 막 애들을 한국말을 가리키고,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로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이게 애들도 재밌으니까 막 끝나고 이제 학교 끝날 때 이제 인사하고 가잖아요. 근데 막 다들 잘 가 막 이런 인사 저한테 배우고. 그래서 호주는 엄마들이 보통 아빠랑 이렇게 픽업을 와야 돼요. 학교 앞으로 차를 끌고. 왜냐면 우리나라처럼 학교가 이렇게 동네마다 몇 개씩 있는 게 아니에요. 차를 타고 좀 한참 가야 돼요. 땅덩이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보통 픽업을 오는데 이제 제 친구들이 어느 순간부터 막 우리 엄마만 보면은 안녕하세요 막 이런 인사도 하고, 그리고 막 애들이 막 우리 엄마한테 막 hi, 그러니까 존댓말 개념이 없으니까 Hi hello 하면서 막 Hi Rebecca's mom 막 이런 식으로 해도 제가 음 막 이렇게 옆에서 하면 애들 아 안녕하세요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제가 아이들한테 한국말을 <laughs> 이렇게 가리키기도 했고, 제가 영어가 그 사이에서 껴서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터득을 했는데 이제 막 사 학년 때 호주에서는 이런 영어 시험을 이제 여, 해, 매년 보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막 그런 영어 시험을 전교생에서 보는데 막 제가 혼자 사 학년 전교생들 중에서 막 일 등하고 막 제가 막 그랬거든요. 자랑인가요? <laughs> 네, 어쨌든요. 그러니까 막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이제 습득 같은 것들에 대한 얘기가, 이 얘기가 왜 나왔죠? 아, 제가 진짜 학생, 우리 학원 애들이 딴 얘기도 좀 해달라고 막 이제 그 얘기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갖고 순간적으로 딴 얘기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네, 어쨌든요. 어, 그랬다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됩니다. 네, 급한 마무리. 네, 일단은 제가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laughs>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writing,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막 일 학년 때부터는 이제 호주도 받아쓰기라는 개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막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왠지 I랑 T니까 T 하나 더 들어갔나 막 이런 게 되게 되게 헷갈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write는 E로 끝났으니까 E가 없어진 거지, 그거를 통해서 아이티라고 이렇게 단모음 단자음의 개념으로 빠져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만 착각하지 않으시면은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려다가 이렇게 저의 과거 얘기를 한참을 떠들어댔네요. 죄송합니다. 관심 없으셨을 텐데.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가 ing를 만드는 것도 규칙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떠한 오류가 있거나 하면은 문장 전체적으로 틀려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말할 땐 상관없지만 써내려 갈 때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진행 시제는 있, 있다라고 해서 it 이란 단어 들어가지만 과거 진행과 현재 진행을 우리가 동시에 지금 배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진행을 만드는 것도 꼭 머릿속으로 이제는 알고 계셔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의 우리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그리고 진행 시제까지 같이 해본 거예요. 자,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근데 있잖아요. 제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 우리 진짜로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건데요. 잘 몰라요. 이걸 헷갈려 하는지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재 시제가 언제 쓰이는지를 잘 몰라요. 현재 시제는 현재 일만 일어날 때 쓰는 표현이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시제라는 게 쓰이는 게 조금 복잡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 시제에 대한 정리를 같이 한번 할 거고요. 친구들한테 음, 제가 무엇을 알고 싶은지 한번 물어본 후에 조금 더 결정을 해서 자세한 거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어요.